안녕하세요, 견우입니다. 2022년 7월 6일에 출시된 스페셜리스트 두 번째 클래스 기상술사, 출시된 지 6개월 만에 1415 구간 19만 명 돌파했고요. 2022년 전 직업 통틀어 최고 신규 유입률 1위, 그리고 1415 구간뿐만 아니라 1490, 1580 구간에서도 인구수 증가율 1위, 어느 레이드 파티에서도 기상술사는 꼭 한 명 이상 보일 정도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현재 하이퍼 익스프레스 점핑권 겨울 이벤트 이후 한 달 사이에 무려 2만 명이나 증가할 만큼 여전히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기상술사의 장단점과 질풍노도, 이슬비 차이점, 그리고 각 세팅에 따른 가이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상술사의 공통적인 장단점인데요. 공이속, 무력화, 호쾌한 타격감, 귀여운 외모, 근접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타대 딜러 등 좋은 장점을 두루 갖춘 기상술사. 시너지 딜러로서 작정하고 출시한 캐릭인 만큼 파티원들에게 유용한 시너지와 누구나 선호하는 치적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쿨타임이 짧아 상시 적용하는 치적 시너지, 그리고 아이덴티티 여우비 스킬은 범인의 공격력 10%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고, 질풍노도 각인을 채용하면 12% 공이속 버프를 줄 수 있어 파티 선호도 또한 매우 좋거든요. 그리고 대부분 스킬들이 경직 면역과 같은 슈퍼 아머 부여 스킬들이 잘 배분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평균 이상 수준의 무력화 성능뿐만 아니라 설치, 장판형 스킬들이 많아 딜몰이에 최적화되어 딜링 또한 준수하고요. 또한 다수의 적이 등장하는 카오스 던전에서는 0tier 직업이라 불릴 만큼 여우비의 효과와 넓은 범위를 공격하는 기상 스킬들로 쉽고 빠르게 클리어할 정도로 솔플 난이도도 아주 쉬워요. 마지막으로 굳이 단점을 꼽자면 아무래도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클래스이기도 하고 화려한 스킬과 성능 그리고 외형까지 인기가 매우 많은 딜러이다 보니 직업각인서, 장신구 등 가격이 매우 높고 여전히 원한 각인서보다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어 기상술사의 세팅 비용이 손꼽힐 정도로 비싸다는 점이 단점이지만, 성장 지원해주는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사용하기 전이고 육성할 캐릭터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기상술사 추천합니다. 다음은 질풍노도 이슬비 전반적인 플레이와 특성의 차이인데요. 기상술사는 발도술을 기본으로 한 검객과 같은 근거리 딜러 질풍노도, 그리고 날씨의 힘을 이용한 원거리 딜러 이슬비와 같이 각인에 따라 근거리, 원거리 딜러로 나뉘는 특이한 클래스인데요. 질풍노도는 신속 기반으로 빠른 이속과 짧은 쿨타임으로 스킬을 난사하고 비교적 사용하기 편한 스킬들로 이루어져 있어 전반적인 기믹 수행 등으로 편리하고 쾌적한 반면에, 이슬비는 특화 기반으로 이속이 느린 대신 한 사이클에 주력기들을 쏟아붓는 딜몰이에 최적화되어 있어 순간 무력과 딜성능 또한 좋죠. 다만 질풍노도는 쾌적하고 빠른 게 특징이지만 100% 성능을 보이려면 스킬 쿨 타임이 최대한 쉬지 않고 근거리에서 손이 바쁜 만큼 재미를 느끼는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피로도가 쌓이는 단점을 둘 수 있어요. 그리고 이슬비는 전직 면역 스킬이 많고 원거리 설치형 스킬들이 많아서 안정적으로 딜각을 유지할 수 있지만 보스 패턴에 따라 아덴 수급용 스킬들과 주력 스킬들이 빗나가면 딜 로스가 생겨 실전에서 딜 성능 뽑아내기 힘든 단점이 있어요. SW어 최상위 랭커를 확인해보면 질풍노도와 이슬비 기상술사가 1대1 같은 비율로 나타내고 있는 반면에 현재 템레벨 1580 이상 직업각인 통계를 보면 질풍노도 각인이 압도적으로 선호하고 있죠. 빠른 기동성과 짧은 쿨 타임으로 인해 기류, 역류 사이클로 한방한방 준수한 딜링 재미와 쾌적하고 안정적인 플레이, 그리고 고점 또한 좋기 때문에 질풍노도 각인을 더 선호하는 것 같고요. 이슬비는 그특과 캐릭임에도 불구하고 기상 스킬이 우산 스킬에 비해 특출나게 강하지 않고 떼양볕, 싹쓸바람, 소용돌이, 소나기 외에 제대로 된 딜링 스킬, 즉 기상 스킬 자체 개수가 너무나 낮고 쿨 타임 정렬조차 되지 않아서 생각보다 딜링이 부족함을 느낄 수가 있죠. 또한 여우비 유지력은 좋지만 시너지 효과는 질풍노도보다 부족하기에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두 각인은 특성이 다른 만큼 전반적인 플레이 차이가 있지만 어떤 각인이 좋다 나쁘다 할 것 없이 취향 차이일 뿐이기에 꼭 자신이 원하는 플레이 스타일과 맞는 각인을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질풍노도 가이드입니다. 먼저 특성으로는 목걸이, 치명, 신속, 나머지는 all 신속으로 채용하는 극신속이고요. 그리고 장비 세팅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치명타 피해량이 많은 질풍노도 기상술사는 치명타 적중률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를 보완해주는 환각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치명타가 잘 터지기 때문에 딜량 또한 높고 치명타에 대한 스트레스 부담도 적어서 처음 시작하시는 뉴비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요. 다음 6집에는 현 최고점이라고 생각하는 장비로서 빠른 쿨 타임으로 인해 피해 증가량도 크기 때문에 딜링 또한 아주 높죠. 하지만 극심한 마나 부족과 치명타까지 부족한 점이 큰 단점이에요. 그리고 이악몽 4지배 세트는 6지배 세트의 단점인 마나 부족을 보완하는 세트로서 이악몽 효과로 마나 소비량 감소해주고 4지배 효과로 피해량도 증가해주기에 딜링 또한 좋지만 여전히 큰 단점은 부족한 치명타이고요. 다음은 각인 세팅입니다. 유물 세팅으로는 3333, 원한, 질풍노도, 아드레날린, 돌격대장 또는 타격의 대가를 채용하시면 되고요. 3333은 원한, 질풍노도, 아드레날린, 돌격대장, 타격의 대가를 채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대 세팅으로는 원한, 질풍노도, 아드레날린, 돌격대장, 타격의 대가, 그리고 4% 딜증 효과를 주는 F1을 채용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F1 대신 이슬비 1 채용하는 쌍직각 세팅도 있는데요. 여우비 4초 증가해주는 유틸적인 부분이 장점이 있고, 지배 6세트와 함께 각성 1 채용하는 세팅은 신속 1600으로 지배 세트를 유지하기 위한 각인으로 높은 딜량이 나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뉴비분들도 운용하기 좋은 2기 4역 스킬 트리를 준비해보았는데요. 펼치기와 내려찍기에 기류투포를 채용하고 주력기와 서브 딜링기에 4개의 역류투포를 채용해 우산 스킬의 DPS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스킬 트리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스킬 트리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슬비 가이드입니다. 이슬비 기상술사는 기상스킬 특화 개수가 높은 구조이기 때문에 그 특화가 필수적인데요. 목걸이는 치명 특화, 나머지는 all 특화로 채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비 세팅은 에리안 둔기 각인과 시너지가 매우 좋은 환각 세트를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그특치 6환각 세트에 따른 각인 세팅입니다. 유물 단계 3333은 원한, 이슬비, 타격의 대가, 에리안 둔기를 채용해주시고 나머지 각인은 아드레날린, 저주받은 인형인데요. 딜링 부분에서는 아드레날린이 약 2% 정도 더 좋지만 아드 유지가 힘드시다면 저주받은 인형을 채용해주세요. 그리고 고대 단계를 보시면 원한, 이슬비, 타격의 대가, 에리안 둔기가 고정이고 아드3, F1, 그리고 저주받은 인형 3, 아드 1로 나눌 수 있는데요. 딜링 부분에서는 아드3, F1 각인이 더 좋지만 귀찮은 F4 stack 관리가 단점이 있으니 유의해 주시고요. 다음은 난이도가 쉽고 편의성을 지닌 스킬 트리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먼저 고정적인 5개 기상 스킬, 떼양볕, 싹쓸바람, 소용돌이, 소나기, 샘바람을 채용해 주시고요. 다만 바람송곳, 칼바람, 날아가기 3개의 스킬은 취향대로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화면을 잠시 멈추시고 스킬 트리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기상술사의 두 직업각인 질풍노도와 이슬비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